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예. 올해가 이제 딱 한 2시간 40분 정도 남았네요. 예. 한 해들 수고들 하셨고요. 야구 시즌부터 해가지고. 예. 내년에는 더 좋은, 예, 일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일단 뭐 오늘도 지금 느바 웬일로 3연승 도전 중인데 새해 선물로 하나 던져줬으면 좋겠어요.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받질 못했습니다. 예. 새해 선물로 하나만, 느바 하나만 맞춰보자. 예. 그치. 잘 되길 빌면서 오늘 경기 가보겠습니다. 내일 또 빨간 날이라서 1월 1일 낮에 출근해야 되거든요. 후, 절레절레. 첫 번째 토론토 대 보스턴 기준점 보자마자, 예. 아, 이게 맞나 싶어요. 토론토가 승률이 보자. 7승 25패. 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20% 살짝 넘잖아요. 7승 25패면. 근데 토론토가 그냥 딱 뉴올 같은 느낌이거든요. 저것보다는 승률이 조금 더 높을 것 같은데 그 생각보다 승률이 너무 낮아요. 그러니까 30% 정도는 나올 것 같은 왁구가 생겼는데 한 33% 가까이. 예. 21, 2%면은 너무 낮긴 하다. 예. 이게 족밥 취급을 당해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보스턴 어쨌든 간에 최상위권 팀이고 작년도 우승팀이니까. 예. 근데 보스턴이 올해 최근에 성적을 보면은 17.5나 받을 만한 팀은 아니에요. 물론 이길 때는 저렇게 이길 수 있어요. 20몇 점 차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토론토가 실제로 가장 최근에 두 경기도 뭐 멤피스랑 뉴욕한테 둘 다 29점 차로 졌어요. 사이좋게. 예. 뭐 당연히 저 점수가 날 수 있는데 보스턴의 최근 경기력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 아무리 봐도. 예. 그러니까 순위는 높아도 그러니까 지금 그냥 흐름이 존나 잘 나가던 팀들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예. 실제로 보스턴 최근에 한두 번씩 가끔 이상한 데서 집니다. 물론 토론토한테 질 일은 없겠지만 저 핸디를 받고 과연 저 정도까지 쉽게 이길 수 있을까? 살짝 의문은 드네요. 예. 가뜩이나 보스턴 또 그 항상 말하지만 이 GTD 빨로 돌아가면서 휴식 주는 것까지 있는데 풀 베스트 토론토한테 사실 풀 라인업을 쓰는 것 자체도 말이 안 되지만 분명히 몇 명 또 휴식 번갈아 가면서 주고 하면은 저 정도까지 벌릴 수 있나? 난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예. 나 밑에 경기들 핸디 거의 뭐 다 합쳐야 저 정도 되잖아요. 예, 약간 좀 건방이 또 지나쳤다. 예. 저는 토론토 풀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여기가 자꾸 빛이 나는 거 같니? 밀워키 대 인디애나. 밀워키도 뭐 지금 GTD 때문에 살짝 고민이 많죠. 예. 그래도 내일 경기는 일단 릴라드까지 나오고 쿤보도 엔간하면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예.
그래서 인디애나가 최근 폼이 좋습니다. 보스턴도 땄어요. 예. 확실히 인디애나가 최근에 조금 상승 흐름입니다. 그래서 홈이다? 밀워키도 잡을 수 있어요. 1.5밖에 안 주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길만 해요 진짜로. 예. 뭐 보스턴 땄는데 밀워키야 뭐 씨발 못할 것도 없죠. 예. 어쨌든 인디애나가 이기려면은 저 공격력 최소한 120 이상 박는, 예, 상큼발랄한 공격력 일단 좀 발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인디애나 이거 승패로 찍으면 역배가 맞고요. 제가 봤을 때. 예. 보스턴 때랑 전 똑같은 마인드입니다. 그때는 핸디가 컸기 때문에 제가 인디 풀 and over를 본 거고, 이건 핸디가 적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인디 역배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다음 클퍼 대 세난, 그 유사 덴버죠. 세컨 포크니 반갑다. 새해 복 많이 받아라. 그래. 넌 두 개 받아라. 예. 칭찬해. 두 달 됐는데 이젠 잘 맞춰도 되잖아. 왜? 예. 그치. 이게 뭐 10월달도 아니고. 어쨌든 간에 이거 세난 유사 덴버입니다. 이거 요새 요키치가 하는 길을 웸반야마가 그대로 가고 있어요. 나는 잘해. 근데 옆에가 병신이야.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그치. 혼자 맨날 3, 40점 받고 두 자릿수 리받고 기본 옵션으로 받고 해도 그냥 팀이 맨날 간당간당하게 져요. 예. 그치. 그분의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예. 멤키치가 돼가고 있어요. 그래도 덴버는 반타작은 하거든요. 뭐 세난도 반타작은 합니다만 요새 경기가 참 약간 좀 아쉽다. 조금만 더 잘하면 이기는데. 그치. 현실적으로 내일도 세난이 홈이고, 근데 세난이 정배를 받는 건 좀 띠껍긴 하네요. 예. 클퍼가 요새 하도 이거 노잼 개씹 저등 농구만 쳐하다 보니까 이기던 지든. 예. 근데 세난도 웸반야마가 지분율이 존나 클 뿐이지 나머지가 요새 그렇게 점수를 많이 넣어주진 않아요. 가장 최근 경기도 보세요. 솔직히 사이즈는 만들었어요. 마지막에 그 버저비터 넣었다? 이겼습니다. 그치. 그 정도로 오픈 찬스 만들어주고 석점 쏘게 했으면 넣어야 되는데 느바가. 예. 느바도 신명호는 놔두라고가 있더라고. 예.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세난이 진짜 간당간당해요. 예. 내일 이겨도 나는 쉽게는 못 이긴단 마인드라서, 예. 클퍼 풀앤에 언더 보겠습니다. 예. 미네 대 오클. 예. 미네도 요새 오락가락하는 경기력인데 이 새끼들은 생각보다 승률 높더라고요. 존나 못하는 것 같은데. 예. 이게 팀 전력의 빨인가. 근데 미네가 저 정도 승률이 나온 걸 보면서 다시 느낍니다. 새크라멘토는 진짜 못하는 게 맞아요. 뭐 오늘 이기긴 이겼습니다만 가진 전력 대비해서 승률이 출력이 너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뭐 감독이 잘렸겠죠. 예.
솔직히 말해서 미네도 뭐 전력은 있는 팀이지만 오클은 뭐 그것보다 더 위니까 아무리 부상자가 있어도 요새 뭐 스가 하는 거 보세요. 예. 그치. 계산이 좀 안 될 뿐이지 스가가 플레이에서. 예. 어쨌든 그 뭐랄까 산출값은 어느 정도 일정하게 됩니다. 요새 뭐 40점 찍는 거에 취미 들렸어요. 예. 원래 그 정도의 scorer 역할을 하는 친구는 아니었는데. 예. 그치. 약간 플레이가 조금 약간 유니크한 느낌이 있다 정도였지. 그 새끼가 씹어 먹는다의 느낌은 아니었는데 요새는 요새 뭐 임플란트를 장착했나 맛있게 씹어 드시더라고요. 예. 현실적으로 이것도 뭐 오클이 당연히 홈이고 유리하죠. 네, 사이즈는. 예. 미네한테 7.5까지 받아야 되나 싶긴 한데, 그러니까 미네가 딱 겉으로 봤을 땐 그래도 세 보인단 말이죠. 실속은 떨어지지만. 예. 적당히 4.5점만 줘도 되는데 왜 7.5나 받나 싶지만 뭐, 믿어야죠. 오클이면은. 예. 오클 최근 승률을 보십시오. 뭐 어떻게든 이긴 이깁니다. 예. 이것도 저는 오클 마엔에 언더번 좀 애매한데 그냥 오클 마엔 정도만 볼게요. 예. 그다음 멤피스 대 피닉스는 피닉스가 정배를 받았다는 것 자체가 지금 멤피스 저거 GTD를 보세요. 예. 마치 멤피스가 샬럿이 된 기분입니다. 예. 지금 베인 제외하고 지금 끔찍할 정도로 갑자기 GTD가 폭발해버렸어요. 예. 뭐 한 경기에서 뭐 식중독이라도 걸렸나 싶을 정도로. 예. 갑자기 뭐 부상자 명단에 빨간불이 삐용삐용 들어왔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뭐 자모란트 빠진 것도 크지만 나머지 친구들이 그러니까 멤피스의 가장 최고 장점은 확실한 주전도 있지만 그 백업, depth, 식스맨 라인으로 나오는 친구들 벤치 득점이 굉장히 높다는 건데 골고루 맛이 갔어요. 예. 삐용삐용 당했습니다. 좆돼버렸어요. 내일 슬롬슬 해야 됩니다. 좆됐어요. 이러다가 까바라 유키가 예, 주전으로 나오는 그런 끔찍한 사이즈도 봐야 될 수 있지만 그 와중에 유키도 아빠연. 예. 이래저래 참 어지러운 팀이다. 멤피스가 물론 고점 찍었을 때 지난주에 155점 시크하게 박잖아요. 예. 굉장히 화력적으로 멋있는 팀이지만 그렇죠. 그날 경기가 더 대단한 이유는 155점을 넣었는데도 제일 많이 넣은 새끼가 21점 넣었습니다. 스코어 리더가 21점 박았어요. 자잭주가 21점 박았습니다. 그 정도로 골고루 넣는 팀이에요. 예. 근데 지금 멤피스가 골고루 다쳤어요. 굉장히 어지러운 상황입니다. 피닉스는 심지어 내일 부커도 복귀할 수 있어요. 예. 어떻게 보면 완전체에 가까운 피닉스 불사조를 볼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불사조가 하다 못해 정배를 받았습니다. 근데 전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멤피스가 누가 봐도 사이즈가 안 좋거든요. 근데 멤피스 생각을 해보세요. 한 달, 두 달 전쯤에 시즌 초에 진짜 맛 갔을 때, 뭐 진짜 자모란트, 베인, 스마트 다 부상으로 빠졌을 때 그때 승률도 5할 넘게 나왔습니다. 그때도 오히려 점수 120, 130 나왔어요. 물론 그때 자잭주가 하드 캐리 하긴 했지만 멤피스는 다쳐도 생각보다 잘 돌아갈 수 있는 팀입니다. 아 진짜 여러 명 부상 당했어도 그 내가 봤을 때 시즌 초에도 신기하다고. 저 새끼들 왜 주전들이 다 부상을 당했는데도 승률이 잘 나오는 걸까? 점수를 잘 넣는 걸까? 이번에도 멤피스가 위기 시즌 2지만 잘할 수도 있죠. 피닉스 지금 이렇게 콩가루 같은 병신팀인데. 예. 솔직히 말해서 내일도 장난 못합니다. 예. 그치. 뭐 부커가 복귀라든 듀란트가 정신을 차리든 피닉스 요새 하는 꼬라지 보면은 냥냥하게 누굴 이긴다라고 말을 못해요. 예. 저 멤피스 프렌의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클블 대 레이커스. 자, 클블 가볍게 원정 떠나서 골스 뺨때기 때렸고요. 클블도 사실 오늘 점수가 많이 나진 않았습니다만 이기는 데는 충분하죠. 뭐 10몇 점 차면. 예. 내일도 레이커스 골스랑 같이 사이좋게 지금 손잡고 마탱이 간 팀이에요. 예. 네임밸류 더럽게 높긴 하지만 클블 입장에서 뭐 back-to-back, 뭐 원정 다 빡세지만 못 이길 팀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겨야 되는 게 맞아요. 예. 현실적으로 이것도 뭐 그냥 지금 요새 레이커스 하는 경기력 꼬라지를 보면은 예, 크게 반등을 일단 나중에 다시 살아나겠죠. 살아나겠지만 지금 경기력은 부상자들도 좀 많고 어지럽다. 예, 갈매기 날개 쭉쭉 찢겼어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좀 그래도 클블이 예, 포스를 좀 보여줘야 되지 않나. 예. 오늘 골스 찢듯이 내일 레이커스도 한 10몇 점 차로 발라줘야 되지 않나 싶어서 예, 클블 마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예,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요. 어차피 내일 또 낮에 출근해야 됩니다. 예. 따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질문.